이거, 이거 봐, 이거.
그래, 이런 거지.
힘이 없는 거지, 뿌리가 지금 이게.
야, 지금 보세요.
이게, 이게, 이게.
이게 지금 미처리 구간, 미생물 처리 안 한 구간 뿌리는, 야, 이거 지금 너무, 음, 그렇네.
이, 그냥 뽑힌다고, 지금 이게. 지금 요 위에만 살짝 붙어 있는 게 지금 이거 봐.
아,
이 그냥, 그냥 뽑히네, 이거는. 아예.
이거는 그냥 뽑혀버렸네.
이거 뽑혀버리잖아, 이게. 이게.
와, <laughs> 그렇네.
뿌리가, 잔뿌리가 없잖아.
참, 어,
이 땡겨도 끄떡도 안 하잖아. 이게 흙이 딸려오잖아, 전체 흙이 이게. 이거.
이야, 뿌리 활착이 지금 너무 잘 되어 있는 거죠. 예.
여기가 시들어가지고서 계속 뜨거울 때 심어 시들어갖고 그래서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됐었거든.
음, 또 다른 뭐 특징은요?
아니, 뿌리가 튼튼하면 뭐 이렇게 젖순도 나오고 그러는 거지. 이렇게.
그렇죠.
응.
예.
젖순 제쳐 나오고.
음.
이게 많이 땄어, 얘는.
계속 잘 따고 있었던 상황이었죠.
응. 이게 그, 그,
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감자 없잖아.
단단합니다. 안 뽑힙니다. 아까 미처리 구간하고 확실히 비교가 되는 상황입니다.
안 뽑아볼까, 하나?
예? 하나 뽑아볼까? 하나 뽑을 수 있으면 뽑죠. 다시 다시 집어넣고. 자, 촬영해봐라. 하나 라인 뽑아보세요.
어우, 뽑히지도 않아?
뽑히시죠? <laughs> 뽑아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많이 나와.
오예.
아까 그거랑 천지 차이잖아.
예, 생생한 영상이.
그지?
<laughs> 와. 뿌리 활착이 너무 잘 돼 있고, 지금 이십 일도 안 돼 있는, 안 돼 있는 구간인데, 차이가 이렇게.
그래서 못 따.